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고일 문제 한번 우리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단 고일 문제든 뭐 고이든 이 모의고사 문제는 내용에 대한 그리고 각 기본적인 자기 영어 실력들을 좀 담아놔야 돼. 그리고 paraphrase 하는 거, 그렇죠? 어, 선생님이 저쪽 너희 학교 거는 아직 안 해줬는데 저쪽은 전체 그 지문을 내가 한 페이지로 요약해서 줬거든. 너희들도 그렇게 줄 테니까 이번 주 안에 내가 작업을 할게요. 그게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우리의 언어는 helps to reveal. 아까 지금 어디 저 고등학교 아지 임모고처럼 이 help라는 동사의 특징이 있어. 거의 영어에서 유일해. 얘는 동사 원형 봐도 되고 to 부정사도 바로 봐야 돼요. 목적어 없이도 마치 얘가 목적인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어떤 그, 그 책에 보면 이 목적어로 봐. 그래서 이렇게 설명하는 거지. help라는 동사는 동사 원형을 목적어로 가지는 거다. 너무 신기하지? 그럼 얘를 뭐 해도 돼? to를 빼도 아무 문제가 없어. 그럼 학교 시험 문제 이런 걸 생각해. 내가 모의고사 문제는 뭐라고 그랬니? 기본기를 보는 게. 그래서 helps reveal 해도 아무 문제가 없어. 그러면 reveal은 뭡니까? 뜻이 드러내다는 말이잖아. 폭로하다, 드러내다. 그러면 우리 언어를 뭘 드러낸다? 나타낸다, 드러낸다. 우리의 더 깊은 assumption. 이거 뭐 assumption. 이게 가정이에요, 가정. 우리가 assume은 가정하다는 뜻이거든요. 어, assume. assumption하고 섞어줘요. assume. 그 무엇을 가정하다. 그러니까 더 깊은 어떠한 가정을 드러낸다. 자, think of는 생각해보자. 이러한 revealing phrase. 뭔가를 드러낸 듯한 이 구야, 구. 구문이나 표현에 뜻거든요. 자, when we accomplish, 우리가 뭔가를 이룩하고 달성하는 거야. 뭔가 중요한 일을 달성할 때 우리는 we say it took blood. 뭐라 그래? 피, 땀, 눈물. <laughs> 피와 땀과 뭐가? 눈물이 took 필요했다. 이거는 뭔가시 어떤 것이 요구됐다, 필요했다는 말이거든요. 우리가 take는 뭔가시 소요되다, 어떤 것이 소요되다, 어떤 행위나 어떤 것을 이뤄내기 위해서 뭔가시 어떤 것이 투자되고 필요했었다는 말할 때 take 하잖아. 그래서 it takes five hours to get here. 나 여기 오는데 다섯 시간이 걸렸다 할 때 것처럼. 한마디로 피와 땀과 눈물을 쏟아야만 했다. 내지는 그것을 필요했다. 우리는 뭐라고 말해? Important achievement. 뭔가 중요한 성취. 뭔가를 이룬, 이룩한 업적. 이런 것들을 뭐라고 그래? Hard earned. 힘들게 얻은. 힘들게 얻은.
예를 들어 뭐 힘들게 얻은 자녀들, 뭐 한 십오 년을 시험관 아기를 해가지고 겨우 얻은 아들, 군대 가가지고 이제 죽고 <laughs> 이런 거 힘들게 얻은. 우리는 추천한다. 뭘 추천해? Hard day's work when the day's work would be enough. 무슨 말이야? 우리가 그 하루의 일이 충분할 때, 그렇죠? 하루 일 충분하다. Hard days, 힘든 하루의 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힘든 하루의 일. 하루의 일이 아 이거 이거로 뭐 충분한 하루의 일만으로도 충분할 때 할 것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우리가 힘든 하루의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루의 일이 힘든 거잖아. 근데 우리 뭐가 힘들다는 거야? 하루가 힘들다는 거야. 일이 힘든 거지 하루가 힘든 겁니까? 아니죠. 뭐라고 그래요? 힘든 하루를 보낸 겁니까? 일이 힘들어서 일이 힘든 하루입니까? 일이 힘든 하루지. 우리 뭐라고 그래? 하, 힘든 하루였어. 힘든 하루의 일이라 그렇게 얘기하잖아. 조금 맞진 않죠? 그렇지 않나요? 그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피, 땀, 눈물을 흘리면 그거는 뭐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laughs> 실제로 피, 땀, 눈물을 흘리는 거야. 이건 무슨 뜻이야? 엄청난 노력을 했다는 말이죠. 이것도 하루가 너무나도 많은 일을 하다 보니 그 하루가 힘든 하루가 되어버린 거죠. 또 우리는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이 of가 대해서야. Easy money 뭐야? Easy money 쉬운 돈입니까? 아니죠. 쉽게 번 돈이죠. Easy money. We are implying인데 imply는 암시하다라는 뜻의 동사예요. 우리는 암시한다. 이것이 뭐라고? Was obtained. Obtain 수동태죠. 얻는 겁니까? 얻어진 겁니까? 예, 맞지. 이건 얻어지다라는 수동의 표현이죠. 이 돈은 이 돈은 얻어졌다. 뭐를 통해서? Illegal 뭐죠? 불법적 내지는 questionable 의심이 가는 means 뭐죠? 수단입니다. 그 방법이 좀 clear하지 못하고 방법이 깔끔하지 못하고 방법이 뭔가 미심쩍은 그런 거야. 그때 우리가 easy money라고 하죠. 이해되나? 왜 그렇게 해? 돈은 쉽게 버는 게 아니야. 쌤만 보더라도 이렇게. 정말 이 지루한 이 영어 수업 매일매일 몇 시간씩 했는데 나는 배울 필요가 없는데 계속 다뤄주니까 말도 안 되고 막 수업하는데 앞에서 맨날 뭐 이래 이래.
우리는 이 표현, phrase가 원래 구인데요. 단어 단어 더하기. 그러니까 이 표현을 쓴다. That's easy for you to say. 말은 쉽지. 맞죠? 맞죠? 야, 너 말은 쉽지. 이 말은 무슨 뜻이니? 좋은 뜻이니? 진짜 말을 쉽게 한다는 말이니? 아니면 그게 좀 비꼬는 거니? 비꼬는 거지. 야, 그냥 단어 그냥 외우면 돼. 그냥 그거 외운 거 그냥 말하면 돼. 그게 뭐가 어려워, 영어가. 그럼 뭐라고? 아, 선생님 말은 쉽네요. 그럼 뭡니까? 바로 sarcastic. 해봐. Criticism. 비판이죠. 다른 말로 요즘에 이런 게 나와요. Sarcasm. Sarcasm. 읽어볼까요? Sarcasm. 빈정, 빈정거림입니다. 좀 비꼬는 거죠. Cynical. Cynical. 이게 빈정대는 뜻이거든요. 비꼬는, 빈정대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참 빈정대는 표현 있잖아. 잘했다! 이거죠. 말은 쉽지. 이런 거죠. 그러니까 뭐라? 뭔가 비판을 의도하고 하는 말인 거죠. 맞죠? 그리고 대개 어떻게 when we are seeking, seek은요, 뭐뭐하는 것을 구하다, 원하다. 그러니까 원하다, want보다 좀 센 게 weak, 아, seek이야. seek to 부정사. 뜻은 땡땡 하고자 하다. 다시 말하자면 그냥 원하다보다 좀 굉장히 그 의도가 좀 강한 겁니다. 막 죽둥살둥하는 거. 뭐를 한 겁니까? Invalidate someone's opinion. 자, valid가 valid 뭐야? 이거 타당한이라는 형용사야. 근데 invalid가 뭐냐면 타당하지 않은 이잖아. 그 타당하지 않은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invalidate. 뭔 말이야? 상대방의 말이 뭐하다는 걸 말하는 거죠? 틀렸다. 그렇죠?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의 말을 설득력을 없애거나 무효로 만들다. 한마디로 상대방이 했던 말이 말이 안 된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빈정대는 거죠. invalid 이런 동사들 잘 기억해야 돼. 무효로 만들다. 이게 타당한, 유효한, 유효한, 즉 이거는 효과가 있는 이라는 뜻이 되거든요. invalid는 효과가 없는. 그래서 효과가 없게 만들다, 무효로 만들다는 뜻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의 누군가 다른 사람의 생각을 뭐 하는 거야? 깔려고 어, 말이 안 된다라고 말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겁니다. 그때 말은 쉽죠. 이런 거죠. 이것은 마치 우리가 어떻게 자동적으로 받아들여 that 이하를. 그렇죠? The right way, 올바른 방법이 오히려 어떻게 어려운 길이라는 거죠. Inevitable, inevitably. Inevitably는 피할 수 없이, 필수 불가결의, 반드시죠.
반드시 옳은 길은 뭐하다는 거야? 어렵다, 어려운 것이라는 거죠. 이 one이 뭐예요? 부정 대명사죠. 뭘 대신한 겁니까? way라는 단어를 두 번 다시 말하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 힘, 올바른 길이란 어려운 길이다 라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쉽게 번 돈은 정당하게 번 돈이 아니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또 말은 쉽지는 뭐야. 그만큼 어떤 일을 하는데 말만 가지고는 안 된다. 힘든 일이다. 그렇게 얘기하죠. 나의 경험에 있어서 this is hardly ever questioned. 이것은 거의 의문이 되지 않았다. 즉 의심이 되지 않았다는 거죠. Hardly 뜻이 뭐야? 거의 뭐뭐 않다거든요. 알겠나? 이, 이것이 뭐니? 위에 말했던 밑줄 친 이 this, this가 가리키는 것은 옳은 길은 어려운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정말로 의심하지 못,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는 게 무슨 말이야? 거의 의심하기 어렵다는 것은 너무나도 자명한 진실과도 같았다. What would happen? 가정법 과거죠. 가정법 이거 좀, 이 가정법 과거 안에 그냥 일반 일반 동사로 왔네요. 그러면 무슨 일이 날까요? 만일에 여러분이 do challenge this scarecrow. 갑자기 아, 죄송합니다. Scarecrow. <laughs> 나는 이거 scarecrow로 보지. Scarecrow는 뭐야? 허수아비거든. 너무 비슷해 보이지 않냐? 이 scare, 이 sacred 뭐 신성한입니다. 이 신성한 소한테 이 신성한 소한테 도전하면 무슨 일이 생길까? 이 신성한 소가 뭐야? 신성한 소. 지금 뭔 문제죠, 이게 지금? 아, 이게 지금 비유적 표현이군요. 이 신성한 소에게 여러분 도전하면 어떻게 될까? 우리는 심지어 멈추지도 않는다. 뭐 하고자? 고려하고자. 뭔가 중요한 거나 뭔가 가치 있는 것이 could be made easy. 뭐죠? 이게 이루어지다는 말이거든요. 그럼 이 붙여가지고 어떻게? 이거는 문법에도 나올 수 있어. 쉽게 이루어지다. 어. 우리는 어떻게? 뭔가 중요하고 뭔가 가치 있는 일이 쉽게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기 위해서 멈추지 않는다. 무슨 말이에요? 그런 생각조차 하지 않나. 고려조차 하지 않는단 말이야. 이 말이야. 알겠나? 뭔가 쉽게 이루어질 거라 생각하지 않는다. 항상 뭐야? 어렵다. What if the biggest thing keeps us from doing? Keep은 목적어 from ing 알죠? 뭐뭐하는 것을 예방하다, 방지하던데 우리가 알고 있는 prevent 같아요.
그리고 prevent A from ing 알죠? 동명사 하는 것을 방지하다. 어, 뭐냐면 만일에 이렇게 가장 큰 무언가가 우리로 하여금 정말로 이 what matters 하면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이게 선포관대고요. matter이 뭐야? 중요하다는 동사거든요. 이게 지금 참 문법 구조가 좀 복잡하게 보이는데 선생님 좀 더 확대해 볼게. 여기서는 what if the, the biggest thing, 만일에 엄청나게 중요한 것이 더 큰 것이라는 것은 이게 주어입니다. keeps 아까 말했던 방지하다, 목적어 다음에 from ing 이거죠. 이게 구조는 알 것 같아요. 만일에 뭔가 엄청나게 큰 것이 우리들로 하여금 뭔가 하는 것을 방지하고 못하게 한다면 뭘까? 어떤 거냐면 중요한 것. 중요한 것을 하도록. 그러니까 이 doing의 목적으로 얘가 나온 거야. 근데 이게 선포관대가 된 거지. 중요한 것, 중요한 것이거든요. 알겠나? 그러니까 그래서 do what matters 하면 야, 중요한 거 해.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동사로 이게 일형식 완전 자동사입니다. 이게 주어도 되고 예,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죠. 중요한 그것을 하는 것을 방지하게 하면 어떨까? 굉장히 중요한 거, 굉장히 큰 사실, 아주 위대한 뭔가가 있는데 그것이 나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나한테 중요한 무슨 일을 못하게 하면 어떨까? 그렇죠? 그러니까 it's a false assumption that has to be taken effort. 그러면 뭐야? 어, 이것은 어, what matters is 가장 잘못된 가정이 되는 거죠. 이게 false가 오류잖아. 잘못된 가정이다. 어떤 가정? It has to take a huge effort. 이것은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다, 필요해 라고 하는 그 가정이 잘못된 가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좀 여기 보면 어려운 말이긴 한데 이 challenge this sacred cow 하면 sacred cow라고 하면 이거 이거예요. 적으세요. 절대 쉽게 반박, 비판 못하는 신념을 뜻하거든요. 보세요. 여기 keeping이 뭐야? 여기 명사죠? 이 현재 분사가 꾸며주는 거예요. 그럼 이까지가 사실은 주어인 거지. 알겠나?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해요? 뭔가 중요한 일을 우리가 뭔가 중요한 일을 하는 것을 방지하게 하는 뭔가가 엄청난 큰 게 그게 잘못된 가정이라면 그게 어떨까? 어떤 가정? 이것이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 가정, 잘못된 가정이라면 어떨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뭔가 중요하고 예, 위대하고 그 다음에 가치 있는 일을 할 때 그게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건 아니잖아. 근데 그 쉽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해버리면 그거는 잘못된 거라는 거죠.
누군가 와가지고 야, 이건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고 엄청나게 뭔가 너무 많은 것들을 해야 돼. 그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위에서 말한 거야. 모든 일은 쉽게 뭔가 어떻든 올바른 길을 한다는 것은 그건 어려운 길이고 그것을 우리가 성취하는 것은 그 쉬운 게 아니라는 말을 지금 하고 있잖아. 그런데 누군가 와가지고 이 이거 뭐야? 아까 말했던 이거 이걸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나온 건 이거 이 문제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the right way is the hard one 이 말인 거고 이게 또 뭐야? 아까 말했던 이게 같은 말이잖아. 옳은 방법은 어려운 것이라고 하는 이겁니다. 만일 학교 선생님 시험 문제 내면 십팔 번에 이십일 번에 이거를 낼 수 있어. 밑줄 친 the sacred cow를 본문에서 찾아 문장으로 표현하시면 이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 도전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만일에 무슨 일이 날까? 당신이 이렇게 신성한 소, 즉 아까 말했 쉽게 예, 반박하거나 비판하지 못하는 바꿀 수 없는 신념과 같은 일. 그 신념이 그 무슨 신념이야? 뭔가를 옳게 한다는 거, 올바르게 한다는 것은 그거는 쉬운 게 아니라 힘든 길이다 라는 그거죠. 근데 누군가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 이 말인 거야. 그렇게 하면 네가 그 짓을 하게 되면 무슨 말이야? 야, 이 엄청난 노력이 필요해. 뭔가 중요한 걸 하는 것은. 근데 그게 잘못된 얘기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겠나? 네가 아, 뭐 맨날 어렵게 해요. 뭐 좀 좋은 게 좋은 거 쉽게 쉽게 하는 거죠. 라고 네가 얘기하면서 그 신성한 카우에게 도전장을 걸어버리면 어때? 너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걸 마찬가지다. 모든 힘든 일, 정말 위대한 일을 하는 데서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것이 라는 그 얘기를 잘못된 가정이라고 얘기하는 거랑 마찬가지라는 거죠. 이해되죠? 다시 말하는 걸 마지막에 이러면 이해를 더 편하게 하면 만일에 봐, 얘 봐. 뭔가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야. 어떤 걸 하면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그 과정이 우리가 뭔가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뭐라는 거야? 중요한 것은 아 뭔가 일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노력하는 건데 그 노력한다는 말이 오히려 잘못된 말이라고 말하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뭔가 중요한 걸 하면 그 노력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 노력이 필요하다는 그 말이 그릇된 말이라고 말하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뭔가 이루는 중요한 일을 이루려면 어떻게 어렵게 마련이잖아. 그걸 받아들여. 그거는 변할 수 없는 진실과 같은 사실인데 그걸 가지고 뭐라는 거야? 가장 중요한 일을 우리가 하도록 못하게 하는 것은 뭐다? 내가 뭔가 중요한 일을 해야 돼. 근데 그걸 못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아, 이 일을 하려면 엄청난 노력이 필요해 라고 말하는 게 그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 일을 이루어야 돼. 나 이거 정말 안 하면 큰일 나. 근데 내 일을 일을 해야 되는데 그걸 자꾸 나를 못하게 막는 keep us from me doing 이죠. 내가 그 일을 못하게 가장 막는 걸림돌이 뭐다? 네가 왜 그리 못하는 줄 알아? 그렇게 니한테 중요한 일을 못하는 자꾸 네가 뭐라고 말하는 거야. 아, 이거 엄청난 노력이 필요해. 그럼 난 이거 못할 것 같아. 라고 하는 그 생각 때문이다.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자꾸 이거 하고 싶고 저거 하고 싶는데 뭐라고 네 안에 어떤 또 주변에 사는 뭐라고 야, 그거 하려면 엄청 노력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어, 너 하지 마. 그렇게 하면 안 돼. 네가 뭔가 이뤄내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된 건 네가 자꾸 그 생각을 하기 때문이야. 너 쉽게 쉽게 가야지 자꾸 너무 이렇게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그게 이 잘못된 생각이야. 그냥 조금만 해도 돼. 조금만 해도 되니까 크게 신경 쓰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렇게 하면 돼, 안 돼? 그건 그렇게 얘기하면 어떨까라고 질문을 던지는 거야. 그건 아니라는 거죠. 가장 큰 건 뭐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뭔가 일을 하는데도 올바르게 하는 일은 힘든 것이다. 라는 얘기하는 거죠. 그죠? 자, old saying 할 때 saying 뭐냐면 이 격언 또는 훌륭한 속담과 같은 거랍니다. 옛말에 이런 게 있어. 지식이 힘이다. 맞죠? 그런데 when it comes to가 중요한 표현이 많이 나오죠. 뭐뭐에 관한 한. 무섭고 threatening 하면 위협을 가하는 뜻이군요. 위협하는 왜 위협적인 소식에 관한 한 연구가 제안하기를 완전 반대다. 이거 무슨 말이야? 굉장히 무섭고 위협적인 소식은 아는 게 힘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이게 우리나라 말에 무슨 얘기에서 우리나라 속담에 무소식이 희소식인 것처럼 원래는 우리가 지식이 힘이라는 얘기 나오는데 그러나 만일에 어떤 것이 소식이 있는데 그 소식이 굉장히 무섭거나 위협을 가하는 소식에 관한 것이라면 그 연구가 제안하기를 오히려 그 반대다. 완전 반대다. 이렇게 겁을 주는 소식은 또는 그 뉴스는 사실은 rob, 박탈하다, 빼앗다는 거예요. 우리 도둑놈을 robber 하잖아. 빼앗다, 뭘 빼앗다. 사람들 하여금 이 rob은요, 사람 of 사물이야. 뜻은 뭐냐면 이 사람의 이 물건을 빼앗다는 말입니다. 이 of가 반드시 나와야 돼요. 사람들 하여금 뭘 빼는 거라? 그들의 내적 통제감. 나 이 세상을 통제하고 있어. 나 지금 내 삶을 잘 제어하고 있어. 라는 통제 의식을 빼앗아 버린 거야. 여러분, 자기가 균형을 잡고 잘 통제하고 있다는 그걸 빼앗아 버리면 어떤 일이 생겨? 균형이 무너지죠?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콤마 ing 바로 분사 구문이죠. 그 사람들 하여금 less likely to 뭐죠? 덜 뭐뭐 할 것 같다. 예, 라는 표현입니다. 덜 뭐 할 것 같다고요?
돌보지 못할 것 같다는 거죠. 그들 스스로를 또 다른 사람들. 맞죠? 자꾸 무서운 소식만 들으면 어떡해? 어, 나는 내가 무기력해지잖아. 그러면 내가 무기력해, 난 능력 없다 생각하니까 어떤 일 생각하니? 난 내 주변의 상황을, 내 주변 사람들을 뭐 할 수 없다? 잘 돌볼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고 생각하겠지. 그러면 Public Health Research 뭐죠? 공공보건 건강 연구가 보여주기를 뭐 했을 때 어떤 소식이 제공하는 거야. 어떤 제공하는 건강 관련 소식이 아, pessimistic 해봐. pessimistic. 이건 어휘, 어휘 문제 나와요. 이거는 아, 이거는 비관적인 비관적인 뜻입니다. 만일에 건강과 관련 정보가 어, 어떤 소식이 건강과 관련된 아주 비관적인 측면을 얘기한다. 예를 들어서 우유 많이 먹으면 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우유 엄청 먹거든. 그래서 알고도 마시네. 왜냐면 우유 먹는 사람들이 우유 먹지 않는 사람보다 더 오래 산대요. 그래서 암에 걸릴 확률이 많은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뭔가 건강에 관련된 이야기를 듣는데 그것이 좀 부정적인 비관적인 측면으로 그것이 들려진다면 사람들은 실제로 덜 뭐말 가다 어떻게 조치를 취하잖아. 그들 스스로를 질병으로부터 그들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어떤 조치를 취하잖아. 결과적으로. 왜? 해봤자 죽으니까. <laughs> 어? 뭐 하겠어 내가. 그러니까 뭐 폐쇄적으로 바뀌고 막 염세적으로 바뀌고 에이 몰라. 비관적으로 바뀌는 거야. 알겠어요? 어, 어떤 뉴스 article 기사인데요. 그것은 intended, be intended to 뭐야? 뭐뭐 하고자 의도되다는 뜻이거든요. 뭐 하고자 의도된다? 경고하는 거야. 사람들에게 뭘 경고해? 점점 증가되는 암 발생률이죠. 이게 율이 rate가 율이고 이게 암이잖아. 암 발병률, 점점 증가하는 암 발병률에 대해서 사람들이 경고하고자 의도된 뉴스 기사가 있어. 예를 들면 그것은 어떻게? result in 해봐. result in. 결과를 나타내는 뜻이요. 그렇게 암의 발생률이 막 올라갈 수 있다, 그런 추세에 있다라는 그런 뉴스를 전하는 거야. 그런 의도가 있도록 전하는 의수가 더 적은 사람들이 어떻게 선택하는 거야. Get screened for disease. 이 뭐잖아요, 이거 그 질병, 암이죠. 암을 스크린하는 건 검사하는 거야. 마치 뭐 엠알아이 찍듯이 검사하는 거죠. 그러니까 get screened는 검사 받는 겁니까? 검사하는 겁니까? 검사 받는 거죠. 스크린 막 걸러내는 거죠. 그 질병, 즉 암을 위한, 암 검진을 위한 그 검사 받는 것을 덜 합니까? 더 합니까? fewer는 덜 뭐뭐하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검사를 더 하는 거야. 알겠나? 자꾸 암에 대해서 부정적인 막 사람은 암에 왜? 왜 아는 것 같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걸리네. 나도 그럴 것 같거든. 그러니까 겁이 나가지고 검사를 더 안 하는 거야. 왜냐하면 그들은 겁이 나. What they might find. 그들이 발견할지도 모르는 것, 선포가 안 되죠. 그들이 발견할지도 모르는 것 때문에 걱정하는 거야. This is also true. 이것은 또한 어떠한 문제에 있어서 사실이다. 예를 들어 기후 변화도. 한 소식이 아, doom, doom, 우울한, 멸망의, 멸망의 이런 말이거든. 어떤 멸망? 너무나 우울하고 멸망을 하고 gloom, 이게 우울하거든요. 좀 뭔가 멸망적인 얘기, 세기말적인 얘기라면 사람들을 depress 뭐죠? 우울한이죠. 우울함을 느끼고 become less man, 덜 관심이다. 하는데 taking small personal step. 자, 봐, 여러분 take step이 뭘까요? 아까도 나왔잖아요. take step은 조치를 취하는 거야. 행동을 취하다는 뜻입니다. 어떤 거? 뭐 이렇게 큰 의미는 없, 의미는 없어 보이지만 작지만 개인적인 노력입니다. 작지만 개인적인 조치 또는 노력에 관심이 있어, 덜 있어? 덜 있는 거죠. 어차피 해도 안 되는데 자꾸 안 돼요. 그래서 ecological collapse, 바로 이런 생태적 붕괴, 생태계 붕괴에 맞서고자, 생태계 붕괴를 맞서고자 하는 작지만 개인적인 노력들, 그런 조치를 취하는 것을 관심이 덜해진다. 다 해보세요. 비교급. 다 비교급 이게. 덜하다, 더 적다 이런 말이죠. 맞죠? 이런 것들은 잘 신경을 써야 돼요. 왜냐하면 다음 중 의미에 맞게 비교급을 쓰시오 또는 잘못된 어휘를 찾으시오 할 때는 그러니까. 결국 무슨 말이야? 너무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듣다 보면 오히려 그걸 겁을 먹어가지고 그 더욱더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그 반대가 생긴다. 부정적인 얘기 또는 뭐야? 어, 아까 말한 뭐죠? 비관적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으면 어떡해? 자기도 그에 영향받아서 자기도 안 해버리는 거야. 내가 뭐 한다고? 환경 보호 내가 뭐 한다고? 아니 몰라. 행동을 안 하고요. 또 어떻게? 건강 관리도 오히려 덜 하고 건강 검진을 안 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죠? 오히려 그래 너무 부정적인 얘기를 들으면 오히려 결과가 그런 결과가 생긴다.